1 A C H. 쉽죠? 됐고. 가자 가자 가자. 바로 신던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그래, 신던전 얼마나 좋나 한번 가보자.
제가 평온을 지키겠습니다.
갑니다, 여러분들. 자크펑이 고맙고 thank you. 자, 신던전 갑니다. 자! 일천귀문 갑니까? 들어갑니까? Thank you 자크펑이. 고마워 고마워. 퀘스트는 좀 이따 보고요. 여기가 던전이에요? 레벨 제한 180. 여기 신등 제한은 안 만들었나? 뭐 신등 제한 만들 거라 그러더니. 야, 근데 여기 어디 던전이 많이 본 느낌인데 이거 대관령 아닙니까? 예, 느낌이 뭐 비슷해요. 여기 퀘스트도 있고요. 일단은 불도깨비라고 있어요. 불도깨비. 불도깨비 한번 볼게요. 한번 슬쩍 몬스터 뭐 체력이나 보고 가지 뭐. 슥 한번 훑어볼게. 부대 설정 먼저 하고. 3번 부대. 4번. 야, 잠깐만. 야, 이 씨발, 잠깐만. 체력 뭐야? 나 개깜짝 놀랐네. 야, 이거 갑자기 옆에 체력 뭐야? 오이씨. 아니, 나 옆에서 뭐가, 나 지금 버그 걸린 줄 알았잖아. 아, 나 개깜짝이야. 아니, 뭐 일반몬 맞아? 이거 던전 초입인데? 자, 태키 누르고 잠깐만.
남쪽을 담당하는 주자가
뇌전주, 일단은 얘네들은 전부 다 뇌전주 걸리고요. 와, 체력 일단 60만, 68만입니다. 던전 초입 몬스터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지금 뭐야? 야, 내 다문 어디 갔어? 내 다문 왜 이래 이거? 어? 이거 변신시키네?
절 부르셨.
오우씨, 야, 얘는 뭐 스킬이 변신이야? 어? 이거 뭐죠? 아, 이거 또 태섭 튕기나요? 여러분, 이거 태섭 튕기는데요. 실화입니까? 이거 한 번 사냥하고 지금 튕겼거든요. 이거 혹시 뭐 다른 분들도 계속 튕기나요? 터졌어요. 아, 딴 사람도 안 튕겼다고? 뭐야? 잠깐만요. 아, 왜 그래, 이거. AK. 뭔 전투 관련 해킹이야. 아, 이 미친, 진짜. 이거 내 아이디도 아니란 말이야, 지금. 아니, 이게 뭐 장난치는 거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실화야, 지금 천년 정지? 아니, 해킹이면 해킹, 전투 관련 해킹은 뭐야? 여러분들 지금 새로 나온 몬스터 뭐 잡으면 이런 버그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씨, 뭐야. 아, 이게 그 묻지마 정지라고요? 그냥 마구잡이로 정지하는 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